Diana and Roma Family.
랄랄랄랄랄라. 누가 왔나봐. 잠깐만. 알았어. <laughs> 안녕. 아, 안 돼. 엥? 안녕. 아담, 어떻게 된 거야? 괜찮아. <laughs> 안녕. 안녕. 자동차를 꾸며보자. 예! 시작하자. 보라색, <laughs> 분홍색. 마지막. 랄랄라. 멋져. 우리가 아름다운 차를 만들었어. 응. 전화가 오고 있어. 알았어. 우와. 엥? 아이디어. 아야. 오, 안 돼. 아야. 오호. 안 돼. 어. <laughs> 안녕. 아, 안 돼. 또? 나 아니야. 알겠어. 가자. 부르릉, 부릉부릉, 뿡. 밥 먹을 시간. 오예. 아, 냠냠냠냠냠.
다이애나, 도와줘.
알겠어요. <laughs> 이헤호하하하. 예. 아, 안 돼. <laughs> 이유. 아담, 무슨 일이야? 청소를 해야겠다. 색칠해보자. 예! 다이애나, 좀 도와줄래? 네, 물론이에요. <laughs> 오! 다 했다. 이제 갈게. 가자! 아, 안 돼! 아담, 어떻게 된 거야? 미안해. 걱정하지 마. 괜찮아. 가자. 가자, 가자. 랄랄랄랄랄라, 랄랄랄랄랄라, 랄라, 랄랄랄랄랄라. 우와! 우와!
올리버, 그동안 내가 아담과 많이 놀아서 질투한 거야? 응, 응. 난 너희 모두를 사랑해. 예! 안녕.
우와. 우와. 야, 네 오빠랑 한번 내기 해볼래? 좋아, 좋아. 신난다. 가자. 내가 먼저야. 뭐야, 블럭으로 차 만들라고? 어머, 그러면 되지. 우와. 만들어보자. 예! 멋져. 우와, 이거 봐봐, 자동차. 근데 그거 차 아닌데? 차 맞아. 공주들이 타는 그런 마차야. 흠. 뭐야? 쓰레기 버리라고? 응? <laughs> 아하, 그렇게 하는 거 아닌데. 여기 이렇게 분리수거 해야지, 오빠야. 봐봐, 종이. 그 다음에 이거 음식. 그리고 플라스틱. 예! 알아서 다음에 그렇게 하면 되지 뭐. 자, 그러면은 하나. 뭐야, 로마의 차를 닦으라고? 안 돼, 안 돼, 안 돼. 우와. 한번 닦아볼까? 예! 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 어? 우와. 너 이쁘다. 안에 뭐가 들었지? 뭐야, 디아나 방을 치우라고? 우와, 대박. 오! <laughs> 우와. 잘했네, 오빠가 잘 치웠어. 잠깐만, 지금 뭐지? 뭔 일이야? 응? 아니, 이렇게 하면 안 되는 거 아니야, 오빠가? 아, 정말 이렇게 해야지.
응, 그렇게 하는 거야. 자, 다음은 다이아나가 뭐? 올리브랑 놀아줘야 한다고? 차 마시기. 안녕. 안녕, 올리버. 이거 뭐지? 로마는 올리브랑 놀아야 된다? 아싸, 아싸, 아싸. 우와. 뭐야, 무릉마. 와우. 뭐야, 무릉마. <laughs> 고마워. <laughs> 운동하기. 이거는 뭐? 응. 우후. 예. <laughs> 시작하자. 오, 와. 디아나, 너 지금 그렇게 하는 거 아닌데? 뭐라고? 내가 운동 어떻게 하는 건지 내가 보여줄게. 알았어. 자, 이거는 처음에 이렇게. 알았어. 그리고 이젠 여기에서는 걸을 수도 있고 뛰는 거야. 그래, 그래? 아, 그렇구나. 그리고 여기는 이렇게. 좋아, 좋아. 여기는 이렇게? 그렇지, 그렇지. 멋져. <laughs> 세탁? 빨리 할 거 다 정리해서 하기. 그래. 여기다가 이렇게 하면 되나? 여기다가 널고 대충 하면 되지 뭐. 뭐야? <laughs> 다음 단계는? 됐다. 롬 오빠! 그렇게 하면 안 돼! 허? 자, 봐봐. 좋아, 좋아. 하나, 둘, 셋. 이렇게 하는 거야. 좋아, 가자.
플래셔랑 놀아주기. 플래셔. 안녕. 냠냠. 자, 여기 물하고 고양이 밥이야. 그리고 이제 장난감. 아, 너무 재밌다. 그리고 고양이 옷도 있어.
오, 우와.
그리고 때로는 목욕도 시켜야 되거든. 자, 이제는 낮잠 자기. 완전 짱이야.
가자. 뭐, 나무 물 주기? 어, 안 되는데?
오빠, 지금 뭐 하는 거야?
아니, 뭐 물 주라며, 뭐.
내가 보여줄게. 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
고마워.
이렇게 하는 거야.
어, 알았어.
허? 비디오나 컴퓨터 게임하기? <laughs> 해보자. 마음에 들어.
그렇게 하는 거 아닌데, 야. 어, 밑으로, 밑으로, 밑으로.
응.
어,
됐다, 됐다.
이게 뭐야? 디아나 대신 숙제하기? 뭐야? 2분이면 나 돼. 다 할 수 있어.
가자.
저기요. <laughs>
엄마!
어, 나 네 숙제하고 있는데?
어떡해. 그렇게 하는 거 아니었는데 다 틀렸어.
그럼 네가 혼자 해라.
바보 같아. 제대로 하는 게 어떤 건지 보여줘야지. <laughs> 자, 숙제 다 끝났어. 뭐야, 로마 숙제 해주기? 아, 알았어. 나 숙제하는 거 어차피 좋아하거든. 아, 너무 재밌다. 정말 멋졌어.
<laughs> 오빠, 오빠, 오빠. 오빠 숙제 다 했어, 내가. 너무 예쁘다.
어야, 그거 너무 지나치다, 야. 설거지하기. 아이, 더러워, 진짜. 치워.
어? 어머. 어? 오빠! 도대체 뭐 하는 거야, 지금?
나 지금,
아, 설거지 그렇게 한 거 아닌데. 응. 응. 됐어. 청소기 한번 돌리기? 뭐 이거 완전 쉽다 쉽다. 시간 좀 맞기. 너무 잘했어.
아차.
어머? 오빠 왜 그래?
아, 뭐야, 나 진짜 일부러 그런 거 아닌데.
알았어, 알았어.
어? 허?
됐다 이제.
마주 먹고. 스무디 만들어 보기. 냠냠냠냠. 우와, 스무디. <laughs> 끝났어. 완전 멋져. 디아나야, 이리 와서 이거 먹어봐.
어, 맛있다.
오, 우리 다 끝냈다, 이제 도전.